양악수술을 하긴 해야 되겠는데 너무 과하지 않게 한 3mm, 4mm 정도만 이렇게 딱 당겼답니다. 턱도 자르고 막. 상당히 심각한 큰 수술이거든요. 그렇게 했는데 결론은 그닥 큰 효과를 못 봤다는 거죠. 왜 그런지 봤더니 발치 교정을 해서 들어간 것보다 어떻게 보면 좀 덜 나온 셈이 된 거죠. 근데 혀가 이분이 컸어요. 발치 교정을 해서 이 공간이 줄어드니까 혀가 뒤로 넘어가서 기도가 좁아져 버렸던 건데 그 뒤로 밀린 것보다 앞으로 내미는 양이 부족했기 때문에 안 한 것보단 뭐 좀 나아지긴 했지만 본인이 생각할 때 만족도는 많이 부족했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저를 찾아왔고, 결론은 혀가 너무 크다. 그리고 양악수술 한 정도가 부족하기 때문에 아래턱도 좀 더 내밀어야 되겠고 혀도 좀 더 잡아야 되겠다. 뭐 이런 방법으로 문제가 해결됐죠. 이처럼 수술의 경우도 해당이 되는 사람이 있고 해당이 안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. 원인이 되게 복합적이기 때문이죠. 그리고 이제 우리들 또 인터넷에서 뭐 또 매장에서 많이 구매하는 뭐 비강 확장기 있죠. 이렇게 코를 넓혀서 코에다 뭘 뿌려서 뭐 하여튼 코골이니까 코의 문제를 해결해 준다 해서 하는 그런 보조기들을 많이 쓰시는 분들 많죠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코막힘으로 생긴 코골이는 상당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제가 20여 년 동안 많은 상담을 해본 결과는 단순히 코로 생긴 코골이는 그닥 별로 없더라고요. 다 복합적이죠. 그래서 원인 파악이 충분히 되고 그 원인에 맞는 해결 방법들을 찾아가는 과정이 필요하다. 그래서 저는 상담하기 전에 그 사람의 이제 구조도 보고요. 소리를 들어서 이제 상태도 보고요. 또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은 이제 엑스레이를 이제 첨부를 한다거나 뭐 수면 검사 결과지를 가져오게 해서 그 사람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파악을 하고 원인을 제거하는 방법들을 찾게 되는 그런 결과를 거칩니다.
그렇게 하고도 대부분은 다 해결이 되지만 한 1, 20% 정도는 생각보다 숨어있는 원인들이 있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그냥 포기하면 안 되잖아요. 그분들이 갈 데가 없어요. 내가 해결을 못하면 다른 데서는 더더구나 해결이 안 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그분이 포기하지 않는다면 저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책임을 지고 그런 문제들을 충분하게 해결할 수 있는 결과까지 가고자 하는 게 제가 책임지고 간다 하는 고객들과의 약속인 것입니다. 그래서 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솔루션을 지금까지 계속 개발해 온 거거든요. 뭐 코호흡을 개선해 주기 위한 거, 뭐 입 벌리지 못하게 하는 거, 뭐 혀 훈련하는 거, 혀를 잡아주는 거, 혀를 들어주는 거, 이게 다 원인을 해결하기 위해서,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방법을 찾다 보니 지금까지 세상에 없던 것들도 만들어냈고, 또 지금도 사실 계속 연구하고 있거든요. 세상에 없던 방법들로 좀 더 쉽고 간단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도 찾고 있습니다.